주택 정면 왼쪽으로 지금 보이시죠? 화덕도 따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또 지금 보이시는 이곳이 넓은 텃밭입니다. 단지에서 가장자리에 지어진 주택이라 담장 밖에 펼쳐진 전원이 너무 시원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따로 창고, 외부 창고도 넓게 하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주택 뒤뜰입니다. 뒤뜰 공간도 여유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곳은 보일러실입니다. 대지는 455제곱미터 138평이고요. 주택은 107제곱미터 32평 단층에 서비스 면적으로 약 7평 다락방이 있습니다. 매매는 3억에서 오늘 2천만원 가격을 인하해서 착한 가격 급매 2억 8천만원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주구조는 일반 목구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보일러, 그리고 사용승인은 2018년 12월 28일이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동향, 개인 정화조 시설에 입주는 협의 가능합니다. 지금 마당에 과실수와 정원수가 아주 많이 식재되어 있는데 좀 전지 같은 것 좀 하고 또 잔디마당만 잔디를 잘 또 손질해서 깎아 놓으시면 정말 깔끔하고 예쁜 주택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또 쪽문이 하나 나져 있어요. 주택 정면 오른쪽 가장자리로는 주차를 할 수 있고 또 차가 들어올 수 있도록 넓은 대문이 있고 지금 또 작은 쪽문도 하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야외 수전도 있고요. 원주민 동네 외곽에 또 여러 채의 소형 전원주택이 있는 작은 단지입니다. 데크도 한번 지금쯤 색을 칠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넓은 데크 한켠에 또 야외 테이블이 있고요. 이곳에 앉아서 차를 마시기에도 너무 좋아요. 훤히 펼쳐진 앞 조망권과 또 가을이 물씬 느껴지는 파란 가을 하늘이 지금 이곳의 전원주택에서 정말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외부를 모두 보여드렸고요. 현관으로 들어와서 왼쪽에 화이트톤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서 왼쪽 방향부터 보여드릴게요. 주택은 107제곱미터 32평 단층에 또 서비스 면적 약 7평 다락방이 있습니다. 다락방까지 하면 39평이 되는 거죠. 거실창에서 보여지는 앞 조망권입니다.
거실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는 주방 싱크대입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놓을 자리가 따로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도 깔끔하기 때문에 내부 같은 경우는 굳이 하시자면 도배 정도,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도배 정도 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또 다용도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곳에 김치냉장고 더 놓으실 수 있고, 그리고 따로 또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곳에 세탁기와 또 건조기 위쪽으로 해서 세탁기 위로 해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는 방 3개와 또 다락방 하나, 거실, 주방, 욕실 2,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해서 썬룸 하나를 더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곳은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곳이고 또 작게 소주방으로 쓸 수 있는 작은 가스레인지가 놓여져 있습니다. 냄새나는 것들 하실 때는 이곳에 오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곳에도 또 커다란 창으로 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곳에 좀 안 쓰는 물건 같은 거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에서 쓸 수 있는 넓은 창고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계단 밑으로 해서 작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청소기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방 3개 중에 먼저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안방에는 또 욕실이 하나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쓸 수 있는 욕실이고요.
그리고 또 이곳도 또 계단 및 수납장으로 해서 휴지 같은 거 놓을 수 있도록 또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내부는 서비스 면적 다락방이 있고 또 거실과 동선을 편리하게 해놓은 주방, 다용도실, 보조주방, 넓게 설계된 안방과 건너방, 욕실은 생활하기에 너무 편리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방 3개 중에 한 개는 아주 작게 되어 있는 아담한 방입니다. 방이 굉장히 귀엽죠? 컴퓨터 방이나 서재방 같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드레스룸으로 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곳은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인데요. 이 방도 안방만큼이나 아주 넓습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서 다락방을 보여드릴게요. 다락방도 평수에 포함되지 않은 약 7평 정도의 방이라서 아주 넓고요. 또 다락방의 천정도 한쪽은 높기 때문에 그렇게 생활하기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이곳도 아마 좀 나만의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놀이방으로 쓰셔도 좋겠지만 또 퇴직해서 오신 분들께서는 각자 또 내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주시 점동면 원부리에 위치한 아담한 전원주택입니다. 장호원읍이 차량 약 6분 거리에 있고요. 또 차량으로 9분 거리에 부발역, 충주, 문경간 중부 내륙 철도 감곡역이 있습니다. 아담한 단층집이고 또 동네 외곽으로 조용하고 깨끗한 농가밭 전원이 시원하게 펼쳐진 전원주택입니다. 매매는 2억 8천만 원이고요. 요즘 3억대 안쪽 금액이 정말 찾기 힘든데요. 지금 착한 가격 2억 8천만 원짜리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주 성보공인중개사무소이고요. 전화 주시면 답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